밥이 지금 십 년 다 돼가요. 지금.
캠핑장을 했어?
캠핑장, 아, 캠핑장 생활을 장박부터 해가지고 지금 십 년 다 돼가. 내가 얼마 전에 얘기 안 해요. 나 가족 모임 했는데 돼지 잡았다고.
돼지를 진짜로 잡았어?
도축 저기 돼지 잡아와가지고 우리 자리에서 발골 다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먹었다니까요.
어, 어, 어. <laughs> 깻잎 소녀? 애 뜬금없이 갑자기. <laughs>
자, 지금부터 고기를 이렇게 이렇게 눌러봐가지고 단단하면 드셔도 돼요. 단단하면 먹어도 돼.
네, 네.
님, 짱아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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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응, 응.
아니요, 생일이었다며.
응, 응.
생일, 생일 축하곡을 한 틀어야지. 아니야 언니. 한참 지나서
좋아, 좋아요. 자, 충만님의 생일을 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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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합니다.
이 홍보 영상도 뽑혀 찍었다니까.
어쨌든 축하합니다.
카메라맨 오더만 이리 오세요, 거기.
뭔데 박수 치는 거야? 일단 쳐, 일단 쳐, 일단 쳐.
일단 치고 봐.
우리 나머지 된장김에 언제 나오는겨? 어? 나머지 된장김에 언제 나오는가 한번 해야겠대요.
아니, 큰일 났다. 유튜브 각이다 이거.
혹시 하나만 나오나?
언니, 언니는 이미 찍혔어, 찍혔어. <laughs>
와,
황복남.
많이 먹었어.
뿐이 언니. 응. 아이고, 우리 우리 대장님 추울까봐 옷, 옷 덮어드렸어. 우리 대장님 추울까봐 아, 더, 더 덮어드려야 돼. 어, 응.
여기 앉아도 되는 거예요. 저기 앉아야 되는 거예요.
들이 있어가 든든해. 정말로.
홍자의 미래는 밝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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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네. 우리 홍자시대 미래 기둥, 기둥.
그럼
지금 올 때는 시간대가 오면
앞으로 얘네들이 우리 홍자시대를 이끌어가면은 나는 하염없이 지원해 줄 거야.
당연하지. 당연하지.
아, 정말로. 아니, 진짜야.
다시. 짜라짜, 빠라빠, 삐리뽀, 짜짜짜, 짜라짜라짜, 빠라빠라, 삐리삐리, 짠짠짠.
역시 율동은
자, 빠! 빠!
우리 오늘 한 백 번 해, 백 번. 또 해, 또 해, 또 해, 계속해.
백, 백 번째야? 백 번째야?
백 번, 백 번.
어, 콜, 콜.
어디 오늘, 어디 카메라 어디 갔어?
아니, 오늘 대장님이 팬미팅 때 그랬어. 오늘도 빠, 오늘 빠라 삐뿌 해야죠.
카메라 어디 갔어?
그랬어.
아? 어떻게 뭐 배터리 없어요?
오늘, 오늘 밤새도록 먹으라 그랬거든. 내가.
자, 잡아. 일단 잡아.
예, 예.
어, 잡아.
장아님.
내가, 내가 짱아님을 좋아하는 이유를 말할게요.
그래. 어, 몰라. 일단 잡아. 손 잡아. 어, 말해봐.
솔직하는 거잖아. 우리가 같이 홍자시대에 있다가 위도로 가고 이랬잖아요. 위도 회장까지 하신 분이잖아. 근데도 나는 미워하지 않아. 왜? 이분은 한결같은 사람, 한 사람만 좋아했잖아.
그렇지.
위도를 가든지 어디를 가든지 어디를 가든지 그 누구든지 간에 우리 대장님만 좋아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괜찮아요.
어?
당신만을 사랑하면서
까만 밤 하얀 밤.
천분이! 천분이!
먹어.
천분이! 왜, 왜? 왜?
시끄러, 시끄러.
왜?
<laughs> 그 입을 다물라.
왜? 아, 그 입을 다물라. 우리 천분이!
시끄러!
시끄러.
해바라기. 음, 사랑해.
해바라기.
잘한다, 해바라기. 야.
맛있다 계란, 맛있다 계란, 맛있다 계란.
야. 아싸라디야. 하나도 아이고. 둘도 없는.
둘도 없는 자빈이야? 둘도 없는 자빈?
네, 자비나.
자빈. 네, 자빈아.
네, 자비나. 자, 자, 자.
오씨, 나도 모르게 하고 있었어. 어, 자존심 상해.
얼렁 얼렁.
어, 자존심 상해.
아씨. 뭔가 좋다 말았어, 그지? 어, 뭔가 좋다 말았어.
아!
어.
야!
장모님, 장모님.
다 같이 즐겁게 보고 싶어 한 잔, 그리워서 한 잔, 빠라빠라 삐리뽀 짠짠짠.
아, 장모님이에요?
아까 외할머니 나왔죠, 외할머니.
아, 아, 제, 저희 외할머니.
어, 외할머니. 엄, 엄마, 아빠, 외할머니.
난 이 가사가 너무 좋아요.
난, 난 이것도 좋아. 힘들어, 힘들어서 한 잔, 울적해서 한 잔, 이것도.
하나, 둘,
아, 야. 아, 귀여워. 와, 야, 야, 얘, 야, 야. 너무 예쁘다, 야. 어. 야, 예쁘다. 어.
원곡 다 불러. 자야 자야 홍자야 올라가야 된다, 올라가야 된다.
언니 나봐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넷.
네가 해.
자, 건배사 해요. 아, 그냥 그냥 그 종이돌을 위하여 막 그냥 그냥.
정이 또, 정이 또,
네.
정이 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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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누나 뭐 위에서 위하여가 아니라 홍자를 위하여 뭐 아니면 위에서 이렇게 강하게. 자, 하나 둘 셋. 위하여. 그만 그만 들려. 예, 그렇죠. 예, 그래갖고 잠깐만 잠깐만요. 예, 조용해졌어요 이제. 예, 조용해졌어요. 어찌됐건
아, 부인 여기 계셨네.
아니 가족이 필요 없다니까. 어찌됐건 이런 기회를 주셨으니까 우리 홍일병님들이 잘 모여서 움직여서 즐겁게 하고 내 마음의 표현을 할 수 있는 그런
근데 있잖아.
저도
막내, 막내.
왜요?
내가 내가 나는
다 싸고 있어요.
막내.
카페 가입이 있거든. 카페 가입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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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예.
근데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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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봐.
이랬어. 그래가지고
시끄러워.
날 봐. 근데 정말 말씀이 아니 형, 형, 형.
그래가지고.
어, 쐈어. 어, 맞추면 정말 말씀도 없고 그 먼 거리를 왔다 갔다 하면서 고생하고 계시고 하신 분이 있어요. 그게 누구냐? 토끼양이님.
예, 술도 안 먹어가지고 맨정신에 무슨 말을 해요. 할 말 없고요. 어차피 제가 좋아서 다니는 거고 고생스럽지가 않으니까 이런 모임이 좋아가지고 참석하는
어, 멋있다. 야,
어, 어,
것도 즐겁고요.
대박이다.
어.
같이 시간 보내 어, 저 즐겁습니다.
아, 진짜 대박이다.
아.
잔, 잔 채워주시고요.
네.
아니, 형님, 양이는 언제 보여주실 거야?
네.
어? 양이, 양이.
양이는, 야, 양이는 몰라. 자, 잔 채워주세요. 제가 한번.
늘 고맙습니다.
자, 저기, 잔 채워주시고요.
물 채워주세요.
빠빠.
시, 자, 채우셨으면, 빠, 빠, 삐리, 뽀.
또 이 자리를 또 만들어주고 지켜주고 계시고 앞으로도 지킬 분 우리 서울 지역장님 한번 더.
남자예요, 여자예요?
감사합니다.
손님 오셨어, 손님 오셨어, 손님.
감사합니다. 뭐, 하, 뭐 한 건 없지만 이렇게 뭐,
제가 지나가 지나가다
뭐 이렇게 수고했다고 말해주셔서 감사하고
안주 더 먹을 거야?
제가 왜, 왜 그랬냐면
앞으로 우리
어, 먹어, 괜찮아.
나 혼자 운전하는 거
서울방
아니야.
자기가 마음 아프다고 재밌어
회장님
서울방 부흥하고 확장하고
했다고.
진짜?
많은 분이 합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먹어?
네. 감사합니다.
양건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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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건종!
근데 내가 오늘 다 한 거 같은데 이거 빼먹으면 안 돼. 우리 짱아 누나, 정호 형님, 그러면 연배상 우리 짱아 누나부터 일어나서 한 말씀 하세요.
나, 나는 누가 찍어주나요?
그러면 어.
어, 제가
박정아!
박정아! 박정아! 박정아!
박구치는 홍자팬! 박정아!
난 뭐 하는 거야?
와,
박구치는 홍자팬!
누나,
박정아!
진짜 그 이제 제가 일부러 탁구 치는 홍자팬이라고 일부러 이제 붙였고 그 한 몇 년 전에 그 탁구 예능이 있었는데 최근에 또 생겼잖아요.
소똥 보자 멋있게. 이거 끝나면 마지막으로. 아이고, 다 찍을 사람 많다. 저 사장님 어디서 주무세요?
그래서 진짜 내, 내 소원이 우리 홍자님이 탁구를 배워서 예능에 출연해서 팬들하고 같이 하는 그런 게 진짜 있었으면 좋은 게 진짜로.
어디서 주무세요?
언니 소원? 어, 진짜 소원.
나한테 전화할까?
어, 전화해주세요.
전화, 전화할까?
전화해주세요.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짱아님 끝났어 말씀이?
나만 알아.
말, 말하려고 기, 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아, 얘가 그랬어. 제일 처음 제일 처음.
기를.
형, 형, 형 지금 길을 모으고 있어.
조용히 해. 빨리 해요. 하면 시끄러워.
어.
아무튼 저는 우리 이렇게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 뭐 캄프라치님, 지연이님 이런 거보다 우리 주연이, 우리 분이 이런 식으로 하면서 서로 친하게 지내면서 그렇게
상관없죠, 쟤는. 정수가 안 했네.
홍수가 분이 천분이.
근데 이재님은 시키면 안 돼, 오늘.
그게, 그게 더 인간적으로 더 정스럽고 가깝고 더 오래오래 갈 수 있는 그런 끈끈한 그런 뭔가 연결고리라고 생각하거든요.
이재님은 오늘. 이재님은. 아까 했어요? 했어요.
그래서 일부러라도 더 이렇게 하는데 아무튼 이런 우리들 마음이 오래오래 같이 함께 갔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늘 갖고 있습니다.
알았어요. 그래갖고 내가 빠짐없이 재밌게 해야 하는 얘기야, 내가.
어, 양명이요.
근데 사실 저는 근데 중간에 어떤 외도 아닌 외도를 해가지고 탈영을 했다가 다시 왔는데 사실 그거는 뭐 제가 마음 먹은 것도 아니고 어쩔 수 없이 이제 그렇게 됐어요.
막 이분들이 있다니까. 요즘에 그 술을 넘겨준 분들이 이분들이에요.
근데 중간에 뭐 소름도 받고 그랬지만 다시 와가지고 너무 기뻐요.
요즘에 넘겨준 분.
지금은 누가 같이 하니까 너무 좋아, 진짜. 같이 한꺼번에 하니까 좋습니다, 진짜.
아니야, 미안해. 맥주 있는데 미안해.
제가 한번 하겠습니다, 이게.
냉장고에.
네. 제가 먼저 선창하겠습니다. 빠빠 삐보.
아니, 오늘 가장 큰 행운을 가, 가지신 분이 하신 말씀이 있대.
어, 오.
또 한 번. 어, 말씀하세요.
여러분, 제가 누구예요?
네! 루비짱!
아니, 환갑 같지도 않은 환갑. 제가 환갑 같아요?
아니요!
아니죠? 네. 아, 제가 제주도로 간 지 작년 삼월에 제주도로 갔거든요. 근데 제주도가 너무 좋아서 사실은 일 년 살기 하러 갔는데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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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집중이 영어로 뭐야?
영어는 몰라, 영어는.
둘 다 모르겠네.
우리, 우리 소똥구리 언니 집중! 아, 그래서 제가 제주도로 갔는데, 나 집중. 아, 너무 시끄러워, 언니. 막
잠깐만, 잠깐만. 자, 박수 세 번 시작. 아이고, 손님이 계시네.
죄송합니다.
죄송, 죄송합니다. 손님이 계시다 몰랐어.
아니, 그래서 제가 어쨌든 간에 이 년 만에 왔는데, 홍대시도 왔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네.
분위기 너무, 너무 좋은 거예요.
예. 아.
근데 제가 여기서 느낀 거는 늘, 늘상 느낀 거지만 항상 우리 홍자 시대는 든든한 지원군이 있었어요. 누구냐? 자비님. 아니, 오늘도 앞에서, 아니, 앞에서 진두지휘하는데 너무 원래 잘했는데 자비님
오.
우리 자기님이 너무 멋있는 거예요. 아니 원래 우리 홍대 자기님 근데 내가
아니, 제 얘기하고 있으니까. 어, 제 얘기하고 있으니까. 제 얘기하고 있으니까.
근데 우리 자기님이 앞에 나가서 진짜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봤을 때 혼자 아, 진짜 솔직히 못했어요. 진짜 앉아 있어봐. 앉아 있어봐요. 아니, 우리 자기님이 아니 제가 원래 자기님 팬이지만 어, 일 년 대로 어, 우리 자기님이 너무 잘하는 거예요.
짧게 짧게.
자, 우리 자기님은
어떻게 하면 안 돼?
우리 자기님 지금까지 키워주신 우리 소똥끼리
결국은
날, 날 키운 소똥구리. 소똥구리.
소똥이 바빠.
어, 맞아.
한마디 하라고. 건배사. 어.
사실 방송에 제일 많이 야 이거 방송에 항상 많이 나와.
어. 어. 애화 시끄러. 애화 시끄러.
오늘 대장님 때문에 우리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그래 할게요. 빠라 삐리 뽀 빠라 삐리 뽀 짠짠짠.
아, 아니, 아니.
빠빠이 대장님 안녕.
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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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짜라짜라 삐리삐리 짠짠짠. 아니 양이님이 먹고 엄마 이거 언제 찍고 있었노?
내가 해줄게.
아이고 참말로. 뭐 얼굴 대딱 크게 나왔겠다.
어, 여기 대따 크게 잡히고 있어.
진짜 아우 말을 해야지 그래.
대따 크게 잡히고 있어. 대따 크게 잡히고 있어. 대따 크.
여기 다 뒤에 다 알고 있네. 그러니까 우리 그냥 몰랐어.
잠시만요. 대따 크게 잡히고 있음. 음, 대따 큼.
대따큼?
대따 큼. 대따 큼 막내.
이제 가는 거야?
어, 잘 가.
사장, 대장님.
안녕. 안녕.
다행이에요.
나머지 계산.
사장님 시끄러운데 잘 먹고 갑니다. 유튜브에 나갑니다. 네.
나 화가 전해야 돼.
내 손님.
사람 지나가요. 이쪽으로 한쪽으로.
사람 저 그거 갑시다.